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불의 옥잠이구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GTA 5 메인 스토리 14번째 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새로운 일을 좀 해볼 건데요. 자, 어, 도둑질이 직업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예, 돈 되는 일이라면 가리지 않고 하는 게 먹고사는 방법이겠죠. 자, 트레블도이 일에 함께 합류를 할 것입니다. 예스. Ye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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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트레버가 할머니를 보고 갑자기네 유혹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laughs> 저 할머니도 약간 네 포즈가 이상하죠. 자 마틴 마드라 조군요 혹시 여러분들 기억 나시나요? 예전에 그 마이클의 와이프이 와이프가 네, 테니스 코치랑 바람이 나가지고 그 마이클이 테니스 코치를 응징하러 가가지고 네 테니스 코치의 집을 완전히 박살냈는데 그게 테니스 코치의 집이 아니라 이 마틴 마드라조의 집 중에 하나였죠. 네, 완전 큰 깽단의 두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번 일은 청부 살인인 것같습니다이마틴마드라났가자신에게불리한 증언을 한다는그사촌을죽여달라는의뢰인것같의뢰 아, 요 자, 친인척도 무자비하게 하비에르. 네. 자, 청부살인을 하고 그다음에 서류도 찾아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같은요 we'll 자 자신의 마누라를 거의 n 대하 o 확대하는 것으로 t now! Pendeja! c u e e t a t e p e o e e r to g l e a n d o 그 다음에 서류를 획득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일단은, 자, 미니맵에 찍혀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역시 이런 구불구불한 길은 역시 이렇게 오토바이로 가는 것이 재밌는 것 같아요. 또 오토바이의 장점은 이렇게 산악지형을 마음대로 쉽게 쉽게 오를 수 있다는 것이, 네, 장점이죠. 가로질러 갈수 있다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나무에 그냥 꼬라박을 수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 타고 올라왔어요. 산악 지역에 네, 이런 전망대 같은 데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밴이 있습니다. 자 비행기를 격추를 하면 네 트레버가 쫓는 그런 방식으로 네 작전을 수행할 것 같은데요. 자 비행기를 격추시키는데, 네. 자뭐 로켓이나 무슨 뭐 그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저격총 하나로 내 네, 비행기를 격추시키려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저기 빨간 네모 안에 뽑면은 이렇게. 자, 한 방으로는 안 되는군요. 자, 또한 방! 그렇지. 자, 한방더 써야 되네요. 잘 맞춘 다음에. 여기다! 그렇지. 자, 엔진이 폭발했다. 자, 이번에는. 네, 지상으로 추락하는 비행기를 우리 트레버가 열심히 오토바이를 타고 쫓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역시 오토바이가 달리는 맛이 있어요. 네. 오, 자, 굳이 급하게 갈 필요가 없습니다. 방금 방금 같은 경우에는 그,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저 버스를 뛰어넘으라고 만든 것 같은데, 느낌이. 이쪽 통로 안으로 들어가면 되나요? 자, 비행기가 저 멀리 추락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자, 급하게 하지 않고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망할놈 부식창을 시키고 나머지는 운에 맡길 수밖에 없겠다. 자, 이렇게 비행기가 추락하는 장면을 보니까 그아시아나아시아나 그 여기에기가 갑자기 떠오르네요. 여기서 보면은 그 GTA 5에서 비행기를 착륙시키는 게 어렵지 않은데 실제는 굉장히 어려운 모양인가 봅니다. 당연히 그렇겠지만 예전에 제가 그 미군의 항공모함을 본 적이 있는데 그 다큐멘터리 같은 거본 적이 있는데요. 미군의 항공모함 같은 경우에는 우호! 점프, 점프! 전기줄이 있었는데 걸리진 않는군요. 항공모함 같은 경우에 그 비행기가 출격했, 충격했다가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그 다시 돌아올 때는 그.. 팔주로가 되게 짧습니다 네 그게 실제적인 차, 비행장처럼 길 수가 없기 때문에 부동사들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해요 그리고 무슨 뭐 자동차 착륙장치 이런게 옛날에는 없었고 그냥 수동으로 네, 조종사의 능력으로 실제로 그냥 알아서 착륙을 시켜야 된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인명피해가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왜냐면 그비행기의 제동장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뭐 낙타산인지 뭔지 하여간 뭐가 좀 생긴 것 같은데 처음에는 없어가지고 착륙에 네, 굉장히 애를 먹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항공모함이 굉장히 수단이 됐죠. 전쟁에. 그리고 기회 되면 한번 다큐멘터리 보세요. 재밌습니다. 어릴 때는 되게 다큐멘터리 같은 거 많이 보고 그랬는데 지금은 거의 안, 안 그러는 것 같아요. 자 땅에 쳐박았습니다 드디어. 자 그래도 다행히 폭발은 없네요. 자 다행히 폭발은 없었습니다 인명 피해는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Hey, 아, 이봐요. 우리 불시착 했다구요. 살아있네. 아, 저는 정부와 일하고 있어요. 죽이면 되겠죠. 자, 한번 때려죽일까요 갑자기 기운이 없던 애가 갑자기 기운이 생겼어. 막 어질어질 하던 애가. 자, 여기 있는 서류 가방을 챙기면 되겠죠. 그리고 서류 가방 챙기면 일이 완수가 다된 거죠 이제. <웃음> <웃음> 자 아무튼 여기 있는 서류 가방을. 네, 우리 마틴 마드라조한테, 그레인한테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이 다 끝나겠죠. 자. 마이클로 바꾸니까 트레버한테 전화가 왔어요. You have to come to the ranch. Meet me at Stoner Cement Works, a little up Sonora Road from there. What are you doing, Trevor? Nothing you wouldn't do. Nothing Trevor. you wouldn't do. Trevor. Uh, I wouldn't do. 자이 GTA 5 같은 경우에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번역자가 네 번역을 잘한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어 트레버가 마틴 마도라조한테 네, 순순히 그 파일을 안 넘기고 어 그냥 뭔가 일을 저지른 모양인가 봅니다. 보수를 안 줬다든지 뭐 그런 모양인 것 같은데요. 자, 아무튼, 자, 목장에서 만나자고 했다니까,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읍! 자, 거의 다 왔죠? 여기 있는 목장인 것 같습니다. 소들이 풀을 뜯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제주도 가시면 이런 광경, 네, 흔히 볼수 있을 겁니다. 자, 왜 목장에서 보자고 했을까요? 쉐부가 오고 있네요. 자, 돈은 잘받아내는지 모르겠네. 방금 무슨 일이있었던 거야, 허? 자, 이게 마틴 마드라조의 자동차죠. w h a 제가 솔히 일했으니 fair 정당한 대가를 요구하는게 맞죠? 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솔 납치했어 할머니. 자, 당분간 조용히 숨어 지내야 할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마이클 지금 완전 멘붕에 빠졌어요 그냥 차라리 Discuss things with Martin. 마라저가 피도 i 물도 없는 이잖 t 요 와이프도 그 h 순순히 버릴 i 같은데 말 n 죠 <laughs> 임무 성공? 임무가 성공했다고 볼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그쵸이 정도면 임무 실패급입니다. 자, 프랭클린한테 전화 를좀 하죠. w oh, 그래. 한동안 숨죽이고 go 지내야 go 하거든. For... 그 멋진 멕시코인 덕분 yeah, 말이지. Nice Me and T did that job for him. And we fell out. I wish I was. So where you at now? Desert. I hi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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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 i y hit you. I h i o u I h t o hit y I hit you. I hit you. t you. I hit o u t y o I hit o u hit y o I hit y o I h e t y o I h a t s o I hit I hit you. hit y o I h o u I hit y o t o u I hit you. t o u I t you. t o u hit o u I h t o hit o u I hit y o t o hit y o hit y o t o u I hit you. t o u I t you. t o u hit you. I hit u I hit y u I hit you. I u I h u I i t Bring me my coffee. I'm gonna cut your arm off. Absolutely. Who the hell's that? Your maid. Oh, business partner. Good guy. Very loyal. Ron. Ron. That is Michael. And this is Patricia. You're looking at Listen. Beautiful. You know, I'm sorry about everything that's happened. And you know, I can't guarantee no harm's gonna come to you. 자, 면전에 대놓고, 저렇게 이야기 하는 데, 겁먹지 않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렇게 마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해, 하, 하겠습니다.